운영위가 꾸려지면 저희가
학생 수가 미, 미달되더라도 있어야 되는 그런 학교잖아요.
애들을 전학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도대체 어느 학교를 보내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염강초등학교는 지금 학생 수가 작년 기준 백오십사 명이었어요.
아, 작년 기준
예, 예. 그리고 한 학급, 한, 한, 한 학년에 한 학급이나 두 학급 정도밖에 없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왜 이제 아이들이 교육활동이나 이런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단점들이 많이 조금 있었었고, 또 이제 교육부 기준에도 이제 한참 못 미치다 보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도 작은 학교 살리기나 이제 다른, 어, 특화된 사업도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 염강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인, 그쪽에 학교가 많아요.
음.
일직선상으로 해서. 예, 그래서 조금 대상이 될 수밖에 없고, 또 개발 사업이랄지 주위에 조금 많아서 학생이 더 늘어난다거나 앞으로 하면은 이제 그럴 이유가 없었겠지만, 어, 여러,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 염강초는 계속 거론이 됐었어요.
근데 이백 명 미만의 소규모 학교 통폐합에 대한 원칙은 사실 저희가 중투위 들어간 이후에 발표가 된 사항인데 그걸 갖다가 다시 순서가 다르다는 거죠. 먼저 선정해 놓고 나서 폐교를 하기로 정해놓고 나서 이런 근거가 생기니까 갖다 붙였다는 거죠. 근거를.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은 절차에 의해서 저희 학교가 폐교 수준을 밟고 있다라는 거.
다른 초등학교로 분산했을 때 도보로 통학, 통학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지금 다른 제일 먼 거리 학생 엄마 말로는 아이들 걸음으로 삼십 분이나 걸린대요. 그게 초등학생이 그게 가능한 거예요?
학교는 올해 여섯 반에서 일곱 반으로 증설을 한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인원을 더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근데 도대체 어느 학교를 보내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 이게 거의 애들을 전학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엄마들이 무슨, 무슨 학교를 그냥 뭐 이렇게 옮기고 싶어도 쉽게 옮길 수 없는 게 애들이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근데 이 스트레스나 이런 거 강도를 애들이라고 무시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이걸 누가 해? 우리 부모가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애들 거의 누가 그러더라. 이민 수준이래요. 이민 수준의 그 스트레스 강도를 아이들이 어떻게 이겨낼 거예요? 한동안 그, 그거에 대한 거 누가 책임져 줄 건데?
애들 심리에 대해서는 완전히, 깡그리 무시한 정책이죠.
완전히 그러니까.
자기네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염강이 없어지면 안 되라는 주의세요. 그쪽에서는. 여기도 지금 포화 상태야, 우리. 더 이상 받을 수 없어.
운영위가 꾸려지면 저희가 일단은 학교 집회를 할 겁니다. 학부모하고 학생을 모아서 집회를 할 거고, 나는 알고 있는데 이 엄마는 몰라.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게 지금 하나가 안 됐다는 걸 오늘 많이 느꼈어요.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해야죠. 어, 뭐, 음, 저희가 뭐 어떤 액션이 필요하다면은 나가서 액션을 취해볼 것이고 또, 어, 할 수 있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거는 같이 하려고 해요.
피켓도 해야 하고.
아이들 또한 학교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니까 아이들이 먼저였으니까요. 네, 교육 수혜자인 아이들과 학부모가 원한다는데도 이렇게까지 안 지켜준다고 하면은 사실 교육행정에 문제가 있겠죠. 이렇게 불합리한 과정을 통해서 학교가 없어진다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할 거예요.